환호 소리가 크게 울려 퍼진다. 하나님이 보좌에 오르신다. 나팔 소리 크게 울려 퍼진다. 주님이 보좌에 오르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번 한 주 동안은 이제 육 주차 기쁨 플러스 육 주차로 기쁨이 예배이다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큰 주제를 가지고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오늘 이 아침에 드린 찬양이 저한테는 더 오히려 은혜가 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성경에 나타난 여러 예배의 방법들이 있지만 가장 좋은 악기는 우리의 목소리, 또 우리의 몸으로 주님 앞에 드려지는 것이 가장 좋은 악기이고 가장 좋은 찬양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는 기쁨은 예배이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눌 때 어떻게 하면 우리가 날마다 예배 가운데 기쁠 수 있고 어떻게 믿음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진짜 하나님이 기쁘시, 기뻐하시는 예배인가가 분명하게 믿음으로 드러날 수 있었으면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을 왕으로 고백하는 모든 행위가 사실 예배입니다. 매일 아침마다 성경에 나와 있는 그 짧은 한 구절 한 구절, 사실 성경에 수많은 예배의 이야기가 나와 있지만 그렇게 다섯 번에 나누어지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기쁨이 또 회복되어지고 예배의 깊은 회복이 일어나는 한 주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시편 사십칠 편은 여호와께서 온 땅을 다스리시는 왕임을 노래하는 찬양시입니다. 여호와께서 이 땅의 왕이다, 온 땅의 왕이다, 그것을 드러내는, 그것을 자랑하고 있고 그것을 알려주고 있는 찬양시입니다. 마치 왕이 왕의 즉위식을 할 때처럼 왕이 이제 임명이 되어서 이제 그 왕의 궁이나 이런 곳에 들어갈 때 큰 행사를 치르지 않습니까? 사십칠 편의 모양을 본다면 마치 왕이 그렇게 어떤 궁전에 들어가는 것 같은 것을 생각하게 또 그려보게 합니다. 한편으로 주석학자들 중에서는 이 시편 사십칠 편을 다윗이 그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모시고 들어올 때를 또 이야기하는 것이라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다윗이 그 언약궤가 예루살렘으로 들어올 때 엄청 기뻐했잖아요. 그의 바지가 벗겨지는 것도 모를 정도로 그렇게 기뻐하며 춤을 추기도 했었죠. 다윗은 물론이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팔을 불고 즐거워했던 장면 중에 하나가 바로 그 하나님의 언약궤가 예루살렘으로 들어올 때였었습니다. 중요한 핵심은 하나님이 왕위에 오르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왕의 보좌에 오르시는 것, 그것이 이 시편 사십칠 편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이것 자체가 주는 기쁨을 시편 사십칠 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사십칠 편은 단순히 예루살렘에만 입성하시는 하나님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칠 절 말씀에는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시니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 경배하라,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온 땅의 하나님, 모든 땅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지금 보좌에 오르시고 있는 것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런 배경에서 제가 첫 번째로 붙든 것은 주님을 우리 마음의 보좌의 왕으로 모셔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우리 마음의 그 보좌의 왕으로 모셔야 한다. 오 절에 보면 환호 소리가 크게 울려 퍼진다. 하나님이 보좌에 오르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 아마 씨씨씨에서 나오는 그 얇은 사영리라는 책자를 아마 보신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사영리의 마지막에 가는 사원리에 보면 그림이 이렇게 하나 나오는데 두 가지의 그림, 두 모양의 그림을 이렇게 그려놨습니다. 어떤 그림이냐면 동그란 원이 있고 그 가운데 의자가 하나 놓여져 있습니다. 메인 핵심 그림은 그렇게 놓여져 있어요. 근데 첫 번째 그림은 내가 주인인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그림인데 동그란 원 안에 의자가 있다 말씀드렸죠. 그, 그 의자에 내가 앉아있고 예수님은 그 동그란 원 안에 들어, 들어오지도 못하고 그 원 밖에 비껴나가 있는 사람. 그 사람은 지극히 나 중심, 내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반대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어떻게 그림으로 표현하느냐면 그 원 안에 있는 의자에 예수 그리스도가 앉아있고 그 의자 바로 밑에 사람인 내가 앉아있는 것을 표현해주는 그림, 그렇게 그림이 나와 있으면서 그러한 사람이 바로 하나님을 왕의 보좌에 모신 사람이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왕이 보좌에 앉으신다는 것은 마치 이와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가장 좋은 그 중심의 의자에 앉아 계시고 나는 그저 그 발 아래 엎드려 있는 것, 아니 그리고 그 발 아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듣고자 하는 것, 그것을 내 마음의 왕으로 모신 사람, 주님이 왕으로 모셔진 사람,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이, 다윗은요, 이스라엘의 주인이, 주인이, 주인이 본인이 아닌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이 이스라엘의 진짜 왕, 이 이스라엘의 진짜 통치하실 분은 하나님이시지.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언약궤가 예루살렘으로 들어올 때 너무나 기뻤던 것이고, 진짜 주인이 이제 제 땅에 제 위치에 온다는 것 때문에 다윗은 그렇게 즐거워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이 얼마나 이 언약궤를 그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들어오고 싶었냐면 한번 실수를 경험, 경험하거든요. 성경에는 이 언약궤를 함부로 손으로 만지지 말라, 함부로 다루지 말라 하는데, 다윗이 그 언약궤를 빨리 데리고 오고 싶어서 그 소가 끄는 그 수레에 그걸 갖고 들어오려고 하다가 완전히 실패해 버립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절치부심해서 다시 성경에 나온 말씀대로 언약궤를 어깨에 메고 그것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다시 데리고 들어왔을 때 다윗이 그렇게 기쁘고 그렇게 감격해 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마음에 주님을 모시고 그분이 왕으로 보좌에 오르신다면 우리 역시도 이처럼 환호하고 감격이 되어지고 즐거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렇게 기뻐했던 것처럼요. 진짜 우리 마음의 왕이 주님으로 인정이 되어지고 그 주님이 진짜 우리 마음에 들어왔다면 우리는 날마다 삶이 기뻐야만 하는 것이죠. 한 번은 이천칠 년에 제 생애 처음으로 해외를 나가봤던 적이 있습니다. 청년이 되어지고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고 군대까지 다녀오고 나서죠. 당시 이제 섬기던 고향교회에서 카자흐스탄이라는 곳으로 비전 트립을 가게 돼서 처음으로 해외도 가보지만 처음으로 그 카자흐스탄이라는 나라를 가보게 되었습니다. 그곳에 계시는 선교사님이 오랜 시간 동안 눈물로 헌신하시면서 꽤 현지인들, 많은 숫자의 현지인들과 예배드리는 성전도 짓고, 그러다 보니까 뭐 좋은 모델로 되어져서 일 년에 한 번씩 그렇게 그곳에서 컨퍼런스를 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그 컨퍼런스 하는 기간에 저희도 참여를 하게 되었고, 그곳에 한국에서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오고 또 인근에 있는 중앙아시아 여러 지역에서도 함께 여러 많은 사람들이 와서 이박 삼 일 동안 컨퍼런스 하면서 함께 수련회 하고 또 여러 은혜들을 나눠, 나누는 시간들을 갖게 되었습니다. 근데 뭐 거기까지야 일반적인 것인데, 이제 거-, 저희가 주일을 그곳에서 지내면서 그 현지 교회, 그 현지 성도님들이 오는 예배에 참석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 주일 예배에 딱 한 번 드렸거든요. 근데 그 본당이 한 오천 명 정도 들어올 수 있는 본당이었었습니다. 근데 카자흐스탄에서 그만한 교회 규모는 뭐 거의 볼 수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이슬람 국가이기 때문에 교회를 그렇게 대놓고 크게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밖에서는 성전이 굉장히 작아 보이지만 오히려 안에 들어가서 보면 굉장히 넓은 성전을 지어놓고 주일에 그렇게 예배를 드리는데, 글쎄 예배를 세 시간 넘게 드리더라고요. 예배를 세 시간 넘게 드리는데 그 중에 한 시간 반은 찬양을 하는 겁니다. 찬양을 뜨겁게 하는데 어떻게 하느냐면, 카자흐스탄은 러시아어를 사용합니다. 러시아어의 찬양, 러시아어를 사용, 사용하는 찬양팀들과 현지인들이 그곳에서 찬양을 하고요. 또 우리를 배려해 준다고 자막으로는 영어 자막을 이렇게 띄워주는데 뭐 혼란스럽죠. 그런데 처음에는 야, 여기서 어떻게 예배 드릴까? 여기서 도대체 내가 무슨 은혜를 누릴 수 있을까? 더군다나 예배는 세 시간 넘게 드린다는데 큰일 났다 그러고 있는데, 찬양을 시작하는 순간부터 말할 수 없는 은혜가 부어지더라고요. 왜냐하면 저의 마음이 어떻게 됐거나 우리 같이 갔던 팀들의 마음이 어떻게 돼서가 아니라 현지에서 예배에 갈급한 사람들이, 그 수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찬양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하나님의 깊은 은혜가 부어지더라고요. 정말 그분들이 일주일에 한번 그렇게 목청껏 주님을 찬양하는 그 자리에 하나님이 강력하게 임재하시니까 기쁨이 터져나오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드러나고 정말 기쁨의 춤과 여러 모양들이 함께 뒤섞여서 예배하는 독특한 경험을 그때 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러면서 저희들도 그 자리에서 정말 그 혼란스러운 상황이지만 러시아어로 찬양을 하고 있고 자막은 영어로 해야 되고 영어로도 찬양을 따라하지 못하면 한국말로 찬양을 따라하는 그 상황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갔던 저희들도 그 자리에서 정말 기쁨으로 주님을 예배할 수가 있었습니다. 한 시간 반 그렇게 찬양하고 나서 한 시간 반의 말씀을 또 듣더라고요. 그런데 미동이 없어요. 미동이 없습니다. 그 떨어지는 말씀 하나하나를 그냥 그분들이 다 받아먹고 계시더라고요. 그렇게 하고 나서 또다시 삼십 분을 또 찬양하는데 정말 기쁨과 축제 예배를 그때 저는 인생 가운데 처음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아, 하나님이 이렇게도 진짜 역사하시는 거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갈급해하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시는 거구나. 그때 처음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에 진짜 주님이 왕이 되신 것이죠. 그렇게 갈급해하는 심령들 안에 주님이 진짜 주인이 되어주시고 주님이 왕이 되어주시니까 예배의 공기, 예배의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우리 마음의 보좌에 주님이 왕으로 임하시면 누구라도 이렇게 예배할 수 있는 것이죠. 그 기쁨이 꼭 외형적으로 드러나는 춤이나 그런 것이 아니어도 그 마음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을 품게 해주는 것입니다. 뭐 외형적으로 꼭 어떤 표현을 하지 않더라도 우리 마음이 막 어떻게 주체할 수 없을 정도의 기쁨으로 가득 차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속 시원한 예배라는 책 쓰신 박희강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 우리나라에서 시편을 가지고 시편에 나타난 예배의 모습을 함께 강의하는 것에 있어서 진짜 첫 번째로 손꼽히는 강사님, 그런 목사님이십니다. 일전에 제가 외부에서 오랜 시간 동안 찬양학교를 섬길 기회가 있었는데 그때마다 매주 오셔서, 매번 오셔서 그렇게 그 시편에 대한 강의, 시편을 어떻게 우리가 진짜 예배할 수 있을까 강의하셨는데 이분이 맨 처음 그 강의 도입부에 꼭 하시는 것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여러분의 목소리로 환호해 봅시다, 이런 주제를 던지시는 거예요. 뭐냐면 이렇게 곡조가 있는 노래 아니고 그냥 여러분의 하나님을 마음대로 고백해 보세요. 그러면 강사님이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환호해요.
그러면 정적이 흐릅니다. 왜냐하면 그런 것이 익숙하지 않으니까요. 그럼 강사님이 한 번 더 하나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면 저쪽 구석에서 누군가가 미약하지만 하나님 너무 좋으신 하나님이세요 그러는데요. 그 작은 목소리 한 사람이 툭 던지고 또 저쪽 뒤쪽에서 또 누군가가 환호하는 주님의 이름을 높이고 또 누군가는 그런 게 아니면 그냥 박수를 치고 환호성을 지르기 시작하는데 하나님이 그 자리에서 그것을 그렇게 기뻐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마음들이 처음에 경직되고 어색해하던 얼굴들이 어느새 웃음꽃이 활짝 피어져 있더라고요. 이렇게 예배할 수도 있다. 성경에는 환호하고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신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경험케 해주는 가이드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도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아, 찬양이 꼭 곡조가 붙어서 찬양이 아니라 나에게 임하신 그 하나님, 내 삶에 어떤 하나님인가를 고백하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거구나. 그러면서도 기뻐할 수 있는 거구나. 그때 경험하게 되어졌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을 향해서 함성을 혹시 질러보신 분 있으세요? 혹 함성을 질러보셨다면 언제 한번 질러보셨나요? 우리가 운동 경기를 보거나 아니면 정말 우리 사랑하는 자녀가 태어났을 때, 아니면 삶에서 정말 어떤 기쁜 일이 일어났을 때 함성을 지르기도 하잖아요. 때로는 함성까지 아니어도 탄성을 지르기도 하잖아요. 와, 진짜 이런 일이 일어났구나라고 그렇게 이야기해 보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 주님 때문에 환호를 질러보신 기억이 혹시 있으신가요? 주님이 너무 선하고 좋으셔서, 그냥 주님이 나의 주님이셔서 그냥 그 기쁨을 이렇게 환호성으로 질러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가 지지하는 어떤 유명한 사람을 향해서는 함성을 지르고 있는데, 그리고 정확한 표현으로 그 사람을 지지한다고 표현하고 있는데, 정작 우리 하나님을 향해서는 어떤 반응과 어떤 표현을 우리가 지금 하고 있을까요? 주님을 환호하는 것이 마치 해외 선교지에서 어렵게 예배하거나 아니면 어떤 특별한 시간에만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진짜 우리의 마음의 왕으로 오시면, 진짜 우리 마음의 주인이 되어주시면, 그거, 그것이 믿어지면 자연스럽게 나오는 반응인 겁니다. 우와, 주님 감사해요. 우와, 주님 진짜 최고예요 라는 고백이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믿음의 고백이고 믿음의 반응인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마음에도, 이것이 우리 가정에도, 우리 직장에도 주님이 왕이시라고 진짜 믿어지면 나올 수밖에 없는 고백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마주하는 삶에서 하나님을 향한 이런 정확한 표현이 고백되어지기 원합니다. 온 땅의 주인이신 주님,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오셨다는 것 자체가 큰 기적이며 놀랄만한 사실이라는 걸 우리가 꼭 기억하면서 주님을 향한 기쁨의 표현과 고백이 분명하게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붙들게 된 것은요, 하나님은 통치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통치하시는 하나님.
오 절 후반부에 보면 나팔 소리 크게 울려 퍼진다. 주님이 보좌에 오르신다 말합니다. 나팔 소리가 크게 울리고 주님이 보좌에 오르신다. 여러분, 왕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왕의 역할은 나라를 다스리는 거죠. 나라를 통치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왕이, 이것이 바로 왕이 가진 권력이고 힘이고 능력인 것이죠. 왕의 이야기 하나하나는 결코 버릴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왕이니까요. 왕이 하는 이야기이니까요. 주님이 보좌에 오르셨습니다. 그분이 우리 인생과 온 나라의 주인으로 임하셨다는 것은 이제 우리가 그분의 능력 안에 거해야 된다, 그분의 말씀 하나하나를 따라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구약시대의 나팔 소리는요, 거룩한 회의, 거룩한 총회가 있을 때 불려지던 소리였었습니다. 이는 나팔 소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크다고 표현하는 것이었고 그 크신 주님을 찬양하도록 하는 역할이었습니다. 더불어 나팔 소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표현하는 단위이기, 소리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알려주는 신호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나팔 소리는 거룩함의 상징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주님이 보좌에 오르실 때 나팔 소리가 크게 울려 퍼졌다는 것은 이제 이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이 시간 이 자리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걸 분명하게 알려주는 사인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의 전 인생을 통치하는 분이시고 우리의 마음의 주인이 되어주시는 것이죠. 저는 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살아가는 예배자 한 사람을 여러분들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레나 마리아라는 미국의 씨씨엠 가수가 있습니다. 발로 쓴 내 인생의 악보라는 책을 집필하기도 하셨는데요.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 우리가 닉 부이치치를 알고 있죠. 닉 부이치치가 양팔이 없고 양쪽 다리가 거의 없이 그렇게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인데, 이 레나 마리아라는 자매님이세요. 이분은 양쪽 팔이 없고 다리가 있지만 한쪽 다리는, 왼쪽 다리는 겨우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는, 되지 않는 불편한 몸을 가지고 살아가는 분입니다. 한 번은 제가 처음으로 신학 공부를 했던 학교에 어, 이분이 오게 되신 거예요. 그 전에 책으로만 접하고 있었는데 이분이 오셔서 학교에서 공연을 해주시는데 그 공연장의 음향시설이 정말 엉망인 곳이었거든요. 그냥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데 이분이 거기서 노래를 부르는데 그냥 그런 음향 기기가 거의 필요가 없을 정도로 너무나 아름답게 주님을 찬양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분의 인생 보니까 어떻게 저분이 저렇게 주님을 찬양할 수 있을까? 결국 이분의 마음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기로 작정한 순간들이 있었더라고요.
그가 장애를 갖고 자라오면서 얼마나 불편했겠습니까? 그런데 부모님이 먼저 믿음으로 이 자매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이 아이 우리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병원에서도 태어났을 때 삼 일 동안 숨겼거든요. 의사들이 너무 그들의 눈으로 보기에 흉측한 모습이니까 부모가 얼마나 충격받을까 싶어서 삼 일 동안도 보여주지 않을 정도였는데, 그 부모가 처음에는 슬프고 좌절이었지만 이 자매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다 믿으니까 기도로 키워내겠습니다 해서 이 자매에게 악기도 알려주고 수영도 알려줘서 심지어 이 자매가 세계 장애인 선수권대회에서 수영으로 금메달을 따게끔 하기도 합니다. 그런 신체 조건을 가지고요. 그러면서 이 자매가 나중에 성인이 되어서 찬양의 귀한 은사를 가지고 세계 곳곳을 다니면서 하나님을 전하는데 한국에도 여러 차례 들어왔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매가 장애인을 위한 음악, 음악의 밤이라는 공연에 와서 했던 이야기가 있는데 잠시 그것을 나누려고 합니다. 저는 제 삶이 주는 모든 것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노래를 부릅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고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개개인의 우리들의 특별한 목적과 남다른 이유에 따라 창조하셨습니다. 우리들 모두는 서로 다릅니다. 아마도 우리 인생은 어떤 때는 부족하게 살 때가 있고 어떤 때는 아무것도 없이 지내기도 합니다. 저는 두 팔이 없습니다. 그러나 노래를 잘하는 목소리를 지녔습니다. 당신이 돈이 없다는 것, 배운 게 없다는 것, 또한 온전한 신체를 지니지 않았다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당신 나름대로 주변 사람들에게 무엇인가 중요한 것을 가졌습니다. 우리 모두는 각기 동등한 가치와 삶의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소중한 존재인 것입니다. 저는 즐거움과 삶에 대한 힘, 그리고 절대자에 대한 사랑을 노래할 수 있다는 것이 매우 소중합니다. 이제 우리들에 대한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을 노래하고 싶습니다. 아마도 이 노래는 세계에서 나온 가장 유명한 노래 중 하나일 것입니다 하면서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가사를 쭉 풀어나갑니다. 그리고 나서 멀쩡한 신체를 가지고도 꿈을 위해 도전할 줄 모르는 것이 바로 장애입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도전하는 순간 당신은 이미 승리자입니다. 아마도 만약 제가 팔과 다리가 있고 평범했다면 아시아에서 그렇게 관심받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종종 제가 장애인인 것을 감사합니다. 그렇게 고백해요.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니까 마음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가 가진 장애는 저희들의 눈으로 보면 그냥 중증 장애인이죠. 아주 심각한 장애입니다. 어떻게 저런 사람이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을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의 그런 몸을 지녔지만 그의 마음에 하나님이 왕으로 좌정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면 사용하는 거지라는 분명한 믿음이 있으니까 이 자매가 그런 몸을 가지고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찬양하고 하나님의 기쁨으로 예배하는 사람으로 오늘날까지 계속해서 쓰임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정말 이분 처음 봤을 때 충격이었었어요. 어떻게 저런 몸으로 해외를 다니고 다른 나라를 다닐 수 있을까? 어떻게 저런 몸으로 저렇게 웃으면서 찬양할 수 있을까? 충격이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그렇게 노래할 때 그 기뻐하는 얼굴의 모습을 보면서 아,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저런 모양으로 예배하고 저런 모양으로 찬양할 수 있겠구나라고 믿어지게 되어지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앞, 성도님들 삶에서 하나님이 지금도 여전히 나팔 소리를 울리고 계세요. 내가 그대의 삶에, 성도님의 삶에 어, 통치자야. 내가 너의 삶의 진짜 주권자야. 내가 너의 삶을 다스리고 싶어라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에서 나팔 소리를 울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그 인생을 통치하고 싶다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그렇게 통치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기쁨의 예배를 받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우울해할 필요가 없는 것은 하나님이 예배 가운데 주인이시고 우리의 마음의 진짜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왕이 임하였는데 슬퍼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주님을 예배한다는 것이 그래서 기쁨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주저하시겠습니까? 아무리 암울해 보이는 인생일지라도 우리가 주님의 통치를 받고 그분을 신뢰할 수만 있다면 기쁨은 우리의 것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기쁨 자체가 우리의 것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낌없이 주님 우리를 통치해 달라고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면 바로 그 삶에 하나님은 기쁨을 마구 부어주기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하나님의 임재에 하나님의 통치 안에 거하시는 이 하루가 되어지기를 원하고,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에서도 기쁨의 근원으로 살아가시는 이 한 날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함께 두 번에 나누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로 기도하실 때